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. 픽그램 스케치. 2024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1 6월 20번. 정리정돈과 정신상태의 상관관계. 지저분한 방을 가지는 것은 더해질 수 있습니다. 부정적인 감정으로 그리고 파괴적인 사고로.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. 어질러진 방을 가지는 것이 나타낼 수 있다고, 혼란스러운 정신 상태를. 지저분한 방은 부정적인 감정과 파괴적인 사고를 유발할 수 있다. 심리학자들은 무질서한 공간이 혼란스러운 정신 상태를 반영한다고 본다. 청소 전문가에 따르면 방 청소는 삶의 변화와 새로운 시각을 가져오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. 주변 정돈을 통해 긍정적인 분위기를 얻고 효율성과 정돈된 행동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결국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된다. 주변 환경을 정돈함으로써 삶과 정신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메시지. 지저분한 방은 부정적인 감정과 파괴적인 사고를 유발할 수 있다. 심리학자들은 무질서한 공간이 혼란스러운 정신 상태를 반영한다고 본다. 청소 전문가에 따르면 방 청소는 삶의 변화와 새로운 시각을 가져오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. 주변 정돈을 통해 긍정적인 분위기를 얻고 효율성과 정돈된 행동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결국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된다.